네, 인디케이터가 잘 보이시죠? 저는 그리고 이제 그 초반에 한 한두 달 정도 했을 때까지만 해도 간혹가다 생기는 증상이라서 몰랐던 증상인데, 이렇게 솔저가 총을 어느 순간을 보면 총을 내가 분명히 총알을 갈았는데 어, 장전을 다시 했는데도 불구하고 총알이 안 나가는 경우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막 이렇게 적을 쏘다가 총알이 지금 이렇게 얼마 안 남았잖아요. 그리고 R키를 눌러서 분명히 장전을 하고 나서 이렇게 점프를 뛰고 이렇게 도망을 가는데 총알이 안 차는 거예요.
이리 와서 치료받아.
인디케이터에 보이시죠, 그죠? 아, 그래서 그때까지는 몰랐는데 이렇게 막 총을 쏘다가 도망가려고 쉬프트를 누르고 R키를 눌러서 장전하자마자 쉬프트를 눌러서 도망가면 이렇게 총알 장전이 다 끝나지가 않아요.
언젠간 닥칠 일이었다.
즉 R키를 눌러서 총, 총알 장전이 다 되는 걸 보고 나서 뛰어야 된다. 쉬프트를 눌러서 뛸 때는 총, 아, 총알 장전이 잘, 잘, 잘 완벽하게 다 됐는지 확인한 다음에 뛰어야 되겠더라고요. 아, 요즘에는 뭐 그런 실수는 뭐 안 합니다만.